음. 자, 시작. 여기가 입구, 입구 일 층 백화점. 자, 그 다음에 자, 여기는 이 층. 이 층에 요 부분인가? 이제 이 부분. 요렇게 올라와가지고 요 부분에 지금 대한 거지. 음. 이제 밖으로 나가봐요. 이렇게. 그다음에 쭉 복도 끝까지 쭉 가서 한 바퀴 왼쪽 한번 봐줘. 왼쪽 봐주고, 오케이. 그 다음 또 오른쪽 보고 쭉 건너편까지 한번. 아니, 어, 그 건너, 여기가 그 점포가 있는 또 동문 백화점입니다. 오케이. 그 밑에 한번 봐줄래? 어, 오케이. 어, 내려가지는 말고 뒤로, 뒤로. 자, 아까 계단, 아까 좌측 계단을 해서 삼 층. 삼 층, 삼 층은 이제 공연장, 공연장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가 봐요. 공연장 밑으로. 오케이. 여기 이제 객석은 아직 없고요. 자, 그 다음에 공연장 아까 왔던 길 돌아가서 옥상으로 한번 가볼까요? 옥상. 음, 그쪽에 이제 바깥에 나가는 길이 있으면 좋겠네. 이렇게 돼 있고. 여기 이제 사 층이 있는데 사 층은 여기 있어요. 사 층은 여기, 여기서 보면은 건물 여기, 여기가 사 층. 여기 약간 구 평 되는 음, 그 공간이 있는데 이건 나중에 안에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.
음.
한번 쭉 들어, 한번 들어가 봐. 왼쪽. 그쪽에 빈 공간에 이제 점포가 하나 있긴 했어요. 그다음에 나가고 밖으로. 음, 오케이. 그다음 위에서 top view를 한번 볼까요? 위에서 밑으로. 음, 여기가 이제 야외 공연장, 야외 공연장이 이제 될 자리고.
오케이, 여기까지 예, 완료, 수정 완료됐고요. 실내 내장재하고 다른 부분은 차후에 또 이제 계속 업데이트하는 걸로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